예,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어, 찬양대도 많이 부흥을 해야 돼요. 어, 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위축되어 있는 모든 것들이 어, 부흥되고 회복되기 원하고, 우리 찬양대 어, 들으시면서 은혜가 되시는 분들은 찬양대에 앉으라는 어, 주님의 부르심으로 알고 예, 많이들 앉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두 가지의 부르심이 있는데, 하나는 우리를 이 세상에서 불러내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는, 즉 회개의 부르심, 구원의 부르심입니다. 또 하나의 부르심이 있는데, 그건 죄에 빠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건져내기 위해서 영적 전투하는 리더, 사역자로 그렇게 부르시는 부르심입니다. 이 부르심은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을 해내야 되는 자리이고, 그래서 성경을 보면 이 두 번째 부르심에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대부분의 주의 종들이 극구 사양하며 할 수 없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그러한 기드온의 모습을 봅니다. 자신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이 사명으로의 부르심에 도저히 감당할 자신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계속해서 기드온을 설득하셔서 이 일을 위해 헌신하게 하십니다. 하나님 기드온 찾아오셔서 하신 말씀은 아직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기드온은 자기들이 이렇게 비참한 자리에 있게 된 이, 이 이유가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버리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버리지 않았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룰 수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들의 논리와 비슷하죠. 그래서 다시 말하면 출애굽 때는 이스라엘의 기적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는데 지금은 전혀 그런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것을 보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신 증거가 아니고 무엇이냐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다, 내가 너희를 버린 게 아니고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 불신앙과 우상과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가로막고 있을 뿐이고, 이제 기드온이 해야 될 일은 이렇게 가로막고 있는 하나님과 원수된 이 장애, 이런 불신앙과 우상의 벽들을 치워버리고 제거해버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금 회복시키는 것이 내가 너에게 맡기는 사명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사명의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불쑥 기드온에게 하시는 말씀이, 야, 너는 너의 힘을 의지하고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건져내, 그렇게 말씀해요. 이 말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려 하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구걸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네가 가지고 있는 힘, 그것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건져내라는 거예요. 사실 기드온은 우리가 아는 대로 참 소심하고 비겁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는 결코 이런 일을 할 수 없다. 너무나 아, 그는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기드온의 생각은 뭐냐 하면 지금 이럴 때, 나라가 어려울 때, 지금 이렇게 극심하게 미디안에게 짓밟히고 있는 이, 이때 누군가 하나님이 어떤 모세 같은 사람, 엘리야 같은 사람을 보내셔서 그래서 이 나라를 좀 구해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베푸셨으면 좋겠다. 이런 막연한 기대가 기드온에게 있었어요. 그런데 막상 하나님께서는 그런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있는 기드온을 향해서 야, 꿈깨. 미디안과 싸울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너다. 네가 싸워야 된다. 그러니까 헛된 망상 버리고 네 자신의 힘으로 미디안과 싸움을 하라는 거예요. 사실 이건 불가능한 일이죠. 그대로 나가서 맞아 장렬하게 맞아 죽으라는 그런 말과 다름이 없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전체 힘으로도 이스라엘 미디안을 이길 수 없어가지고 이렇게 짓밟힘을 당하고 있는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다른 사람의 도움을 생각하지 마. 너는 너의 혼자의 힘으로 나가서 미디안과 싸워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당연히 그럴 수 없다고 그렇게 극구 어, 사양하고 대답을 합니다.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입니다. 그러니까 내놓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백그라운드도 시원치 않은 거예요. 너무 힘이 없는데 주변까지 힘이 없단 말이죠. 동원할 사람도 없는데, 도울 사람도 없는데 어떻게 그것을 하라고 하십니까? 그렇게 반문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다 된다는 식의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 만능주의. 그런데 이런 믿음 가지고 갔는데 이 믿음이 불발되면 어떻게 돼요? 그건 자살하는, 자살행위나 다름이 없는 거죠. 비행기에서 낙하산 메고 뛰어내릴 때 낙하산이 결정적인 순간에 펴질 것을 믿고 메고 뛰어내리는데 만약에 막 낙하산이 안 펴져. 그럼 어떻게 돼요? 그냥 개죽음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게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자, 기드온이 도저히 할 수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말도 안 됩니다. 그랬더니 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거야. 그러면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는 일이 일어날 거야.
무슨 얘기냐 하면 미디안 사람을 이기거나 지는 것은 너의 몫이 아니고 내 몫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 몫이다. 내가 할 일이다. 다만 너는 뭘 해야 되냐 하면 내 말대로 따라. 그러면 내가 역사는 이룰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함께 하, 함께 하시는 일을 할 때, 그러면 이 말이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쭈그리고 앉아 있고 뭐 커피나 마시고 있으면, 그러면 하나님이 다 모든 일을 다 깨끗하게 클린하게 이렇게 어, 일을 처리해 주신다는 이야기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아무리 하나님 명하신 일이고 하나님 함께 하시는 일일지라도 사명자에게 주어진 그 사명은 죽을 때까지, 죽기까지 충성을 다하는 거예요. 하나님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어떤 때는 정말 다 죽게 되는 절망의 순간이 닥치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죽을 힘을 다하여 사력을 다해서 싸움을 싸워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함께 하시는 일이라 그래서 뭐 스트레스가 전혀 없거나 모든 일이 저절로 잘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육체적으로는 훨씬 더 힘쓸 수도, 힘들 수도 있고 때로는 거의 망할 직전까지 갈 수도 있어요. 절망의 나락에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놀라운 것은, 그런데 마음속에는 확신이 있고 그리고 기쁨이 있습니다. 왜? 모든 책임의 결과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한 그의 심령에는 평강이 있고 그리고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기드온을 설득하십니다. 그랬더니 기드온이 뭐라 그러냐면 표징을 보여달라는 거야. 표징을. 주 되시는 표징을. 그러면서 자기가 예물을 아, 가지고 준비해서 와서 드릴 텐데 그때까지 이곳을 떠나지 말라고, 떠나지 말아달라고 그랬더니 어, 하나님의 사자가 그렇게 해라 말씀합니다. 자, 여기 새로운 문제가 시작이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기드온과 함께 하셔서 그가 미디안 사람을 치되 한 사람 치듯 하겠, 하겠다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기드온의 요청은 뭐냐면 지금 그 말씀하시는 분이 주님이시라고 하는 표징을 내게 보여달라. 왜 기드온이 이 표징을 구했을까요? 그는 지금 자기를 찾아와서 말씀하고 계시는 그분이 정말 누구신지, 진짜 주님이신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당신은 내가 당신의 말씀대로 순종만 하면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라고 말씀하시지만 현실을 보면 그런 일이 일어날 상황이 아닙니다. 나는 그 말씀을 믿기에는 내 믿음이 너무나 작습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믿음을 좀 달라. 그래서 지금까지 나에게 말씀하신 당신이 주님이시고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분명한 증거를 나에게 증표를 보여달라.
그러지 않으면 나는 이 말씀을 도저히 믿을 수도 없고 당신의 말씀을 따를 수도 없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기드온이 허락을 받고 간절함을 가지고 집에 가서 최선의 예물을 준비해서 간절함으로 예물을 드립니다. 이것은 어떤 거래의 의미가 아니고 그가 하나님께 지금 상황에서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최상의 예물이고 헌신이에요. 기드온이 지금까지 어떻게 했어요? 자기 목숨 부지하려고 얼마나 비겁하게 살았는지 몰라요. 목숨 부지하겠다고 숨어가지고 밀을 까고 이러면서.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까 그가 너무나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붙잡고 있던 목숨보다 더 귀하게 부지했던 양식을 과감하게 포기합니다. 하나님의 더 크신 부르심을 믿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양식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헌신합니다. 자, 처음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 만났을 때 그거 뭐 했어요? 몰래 포도주 틀에 숨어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먹고 살려고. 얼마나 비참해요. 하루하루 절망 속에서 살아가던 그의 두려움 속에서 저, 살아가던 기드온입니다. 민족의 장래도 희망이 없어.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도 비전이 없었어. 신앙에 대해서도 확신이 없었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렸다고 궁시렁거리고 그렇게 절망하고 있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셔서 만나주시고 그 하나님의 사자가 전해주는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적어도 내 신앙이 틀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힘들게 믿음을 붙잡고 있고 지금 내가 너무나 힘겹게 이, 이 현실을 견디고 있지만 내가 믿고 있는, 내가 소유하고 내가 그 지니고 있는 이 신앙이 틀리지 않았다. 지금 나는 힘든 상황에 이렇게 처해 있지만 내, 나는 지금 제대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가고 있, 있다고 하는 이 확신이 들었고 이 확인이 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오늘날 어려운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뭔가 현실이 잘 안 풀리면 어떤 생각하냐 하면 가장 먼저 내 신앙을, 믿음을 의심해요. 그래서 내가 가진 믿음이 잘못되었든지 그 부족한 결과로 지금 나는 이렇게 고통을 받고 있다. 그래서 어떤 죄책감에 굉장히 우울해지고 그런 침체를, 침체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힘든 순간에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하여, 설교를 통해서, 당신의 종을 통해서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시고, 네가 지금 어렵지만, 네가 지금 처해 있는 현실이 너무너무 힘들지만, 그러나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신앙은 바른 신앙이고 너는 지금 바른 신앙을 가지고 나를 따르고 있다. 안심해라. 너의 신앙은 잘못된 게 아니야. 말씀해 주실 때 가슴이 뜨거워지고 확신이 생기고 감격의 눈물이 흘러내리는 것입니다.
기드온이 하나님께 바친 것은 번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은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는 그 예물에 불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이 준비한 예물에 불로 응답하십니다. 우리는 기드온이 하나님으로부터 원한 표징이 무엇이었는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보여주신 그 표징은 뭐냐 하면 불이 임하는 예배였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기드온에게 보여주신 증표였던 겁니다. 이 예배가 의미하는 게 뭐냐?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기드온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지 못했던 불신앙적인 모든 것들을, 수치스러웠던 모든 죄들을 하나님께서 직접 불을 내리셔서 그 불로 태워서 없애버리신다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자, 기드온이 가장 힘들어했던 게 뭐예요? 이상과 현실의 차이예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미디안을 이길 것 같은데 막상 미디안을 쳐다보면 절망인 거예요. 도저히 불가능해. 그래서 기드온이 갈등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현실과 신앙의 갭이 클수록 우리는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내가 정말 은혜를 받을 때 믿음으로 살아야지 그러는데 막상 세상에 나가서 직장에 나, 출근해서 보면 여전히 그 보기만 해도 기분 나쁘고 재수 없는 그놈이 계속 거기 앉아 있는 거예요. 그 계속 기분 나쁜 이야기를 해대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거기서 믿음으로 반응하고 신앙을 지켜내기가 너무 힘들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이 말씀과 현실의 갭, 이 차이를 불로서 응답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불이 있고 감동이 있는 예배가 오늘날 우리로 하여금 이 모든 이, 어, 이 모든 불가능으로 느껴지는 현실의 차이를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뜨거운 감동이 있고 성령의 불 같은 역사가 있는 그 예배만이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정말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정말 성령의 감동이 있는, 성령의 불이 있는 그런 예배, 그런 감격과 그런 은혜가 내 안에서 경험되고 고백되는 그런 예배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가장 먼저 하신 일은 미디안 사람들하고 전쟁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어떤 뭐 그 무슨 검, 뭐 그런 게임에서 나오는 뭐 무슨 검 있잖아요. 그런 거 뭐 어, 엔씨 프로야구 어, 우승하고 나서 그, 그, 그런 그 가짜 검 이런 거, 그런 것을 주시면서 뭐 이렇게 용기를 주시고 그런 게 아니에요. 먼저 싸울 것이 있대요. 너는 미디안과 전쟁하기 전에 내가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전쟁이 있는데 이 전쟁에서부터 내가 승리해야 된다. 그 전쟁이 뭐냐 하면 므낫세 부족 안에 있는 이스라엘 안에 있는 바알 제단과 아세라 신상을 쳐부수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놀라게 되는 것은 왜 하나님께서는 미디안 사람들을 치기 전에 므낫세 사람들의 어, 그, 그들 어, 이 부족 안에 있는 이스라엘 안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의 신상을 깨뜨리게 하셨을까 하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 그것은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몰아내고 그리고 미디안 악의 세력을 불러들인 이 장본인이 바로 바알신이었고 아세라 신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신 것은 그들이 그들에게서부터 떠나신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한 분만 믿지 못하고 바알이라고 하는 그 우상을 신들을 끌어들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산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전히 새로운 경험이에요. 그들은 이 새로운 땅, 새로운 시대, 어, 새로운 삶에서는 새로운 사고방식이 새로운 신앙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다시 말해서 여호와는 너무나 구닥다리 신이야. 이 복잡한 가나안에서는 어울리지 않아. 가나안에서는 가나안 땅의 신이 어울리는 거예요. 아세라가 어울리고 바알이 어울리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지 않으려면 가나안 땅의 신들도 섬겨야 된다. 고대인들은 어, 이런 지역 신의 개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역이 바뀌면 신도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론 여호와도 섬기지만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지 않으려면 바알도 섬기고 아세라도 섬겨야 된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결과 하나님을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게 만들었고 미디안 악의 세력을 끌어들여서 그들이 결국은 미디안에게 짓밟힘 당하는 현실에 처하게 되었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처음 기드온에게 요구하신 것은 큰 게 아니고 아주 작은 첫걸음인데 바로 눈앞에 있는 우상부터 쳐부숴라. 바로 눈앞에 있는 우상부터 먼저 싸움을 해라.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것들부터 쳐부수고 정리하라는 거예요. 왜? 이런 것들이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을 떠나게 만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상실하게 만드는 원인이고 장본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놀라게 되는 것은 이 바알 제단과 아세라 신상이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의 관할 아래 있었다는 거예요. 기드온의 아버지는 이 우상을 섬기는데 아주 주동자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이것은 가나안의 사고방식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활 속에 얼마나 뿌리 깊이 내렸는가 하는 것을 반증해주는 뭐 그러한 어, 에, 내용입니다. 그들을, 어, 그들은 바알을 어느 구석에 숨겨놓고 그렇게 섬기는 수준이 아니고요, 아예 드러내놓고 족장부터 앞장서서 신상을 차려놓고 절을 하고 이런 수준의 이런, 이런 기가 막힌 상황에 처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가장 먼저 하라고 하시는 것은 뭐냐 하면 이렇게 온 족속에 드러내놓고 섬기고 있는 이 바알을 쳐부수라는 것입니다. 네가 바알과 전쟁해라. 이 전쟁이 먼저다. 그렇게 말씀하신, 이게 기드온에게 주신 첫 번째 임무예요. 하나님 기드온에게 아버지의 칠 년 된 수소를 번제로 드리래요. 어떻게 보면 이 둘째 수소는 미디안의 공격 가운데에서 임신하고 태어나서, 그래서 미디안에게 고통당하는 내내 미디안에게 한 팔 년을 어, 지배를 당했으니까 이 수소는 이 지배당한 이스라엘의 아픔의 역사인 거예요. 그런데 아, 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소의 번제의 죽음과 더불어서 바알과 아세라가 죽고 미디안과 미디안의 고통과 압제도 죽어버리는 그런 의미를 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바로 이런 선포의 의미가 있어요. 즉 예전에 나를 부끄럽게 하던 죄된 생활, 어둠의 생활, 수치스러웠던 이전의 삶은 이제 끝이 나 버렸다. 이런 선포가 예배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우리의 심령에 정말로 하나님 앞에 의로운 거룩한 확신이 일어나기 원하고, 그리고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뜨겁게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그 성령의 불이 우리의 모든 과거 어둠과 수치와 억울함을 다 불태워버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랫동안 받아온 모든 짓눌림과 모든 아픔과 질병과 모든 하나님 앞에서 눈물 흘리게 만들었던 모든 문제들이 끝나는 그런 예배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드온은 낮에는 도저히 일을 행할 수 없어서 밤에 가서 일을 행했습니다. 그는 대단히 소극적이고 그런 아주 소심한 사람이요. 그러나 그럼에도 순종하기를 정말로 순종을 하려고 몸부림쳤던 사람이요. 그러니까 밤에라도 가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은 부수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는 겁니다. 꼭 뭐 낮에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낮에만 뭐 장렬하게 그게 아니에요. 밤에라도 내가 할 수 있는 믿음의 나의 성향을 따라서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는 거예요.
기드온의 가장 무서운 원수는 먼 곳에 있지 않았습니다. 바로 자기 가족들 안에 있는 우상의 원수였습니다. 그런데 왜 이걸 오늘까지 쳐부수지 못했느냐? 아버지가 싫어하시고 어머니가 섭섭해하니까. 그래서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기드온은 이제 더 이상 아버지 어머니 아들이 아니요. 하나님의 능력을 막는 더러운 우상을 쳐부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이 사명을 맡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고통으로 몰아가는 원수는 먼 데 있는 게 아니고 그들 안에 있는 우상이었어요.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사는 것을 하나님의 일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 세상에서 잘 적응해야 쫓겨나지 않고 잘 살 수 있다는 생각 가지고 세상적인 방법들을 자기들의 삶 속에 다 끌어들였습니다. 그 결과가 뭐냐? 미디안이 쳐들어와서 그렇게 열심히 모아놓은 양식과 가축을 다 빼앗아 버리고 다 짓밟아 버린 겁니다. 여러분, 오늘 내 삶이, 우리의 삶이 피폐해지고 망가진 모든 원인이 바로 내 안에 있어요. 우리의 바알과 아세라가 뭐냐? 바로 우리 자신이에요. 고생하지 않고 편하게 살려고 하는 우리 자신이, 내 자신이 우상이에요. 우리 머릿속에는 세상적인 가치관, 사고방식이 너무 많이 물들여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이 잘못인지도 모르고 그러고 살고 있어요. 이 세상에서 살려면 이 세상의 가치관에 맞춰야 할 것이 아니냐, 어떻게 말씀대로 사냐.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이 세상에서 살 수 있게 해주는 것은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남들이 하는 대로 방법대로 다 따라갔어요. 남들처럼 재테크하고 뭐 집 사고 뭐 그리고 부정하고 어, 어, 사업 어, 부정으로 사업하고 부정으로 승진하고 뭐 어, 부정 온갖 부패와 부정부패를 다 그렇게 하면서 뭐 나만 어, 잘 살면 되지, 나만 잘 먹으면 되지, 누가 뭐라 그래. 그 결과가 뭐냐? 미디안 사람들이 우리의 것을 다 가져가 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영혼이 피폐해지는 거예요. 우리는 돈 믿고 백 믿고 사람들의 숫자를 믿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미디안 사람들을 메뚜기 떼같이 보내시면 아무리 돈 많고 아무리 사람 많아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찰거부리처럼 달라붙어서 끝까지 빨아먹고 짓밟아버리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것들을 쳐부숴야 됩니다. 지금 내 안에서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지 못하는 것들이 뭐냐? 무엇이 나로 하여금, 무엇이 하나님으로 하여금 나를 싫어하시게 만들고 있으며 그 능력을 거두고 거두시게 만들고 있는가? 그 원인이 무엇인가? 내 부동산인가, 자식인가, 이성인가, 자존심인가, 돈인가? 이런 것들과 과감하게 전쟁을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몰아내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교회에 세상적인 가치관이 들어오면 하나님의 영광은, 거룩한 능력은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려야 됩니다. 정말로 습관적이고 기계적인 예배 하나님이 토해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새로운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이사야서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에 대해서 더 이상 나에게 제물을 가져오지 마라. 너희가 헛되이 내 마당을 밟을 뿐이라고 책망하시면서 누군가가 와서 성전문을 닫아 걸어 잠궈버렸으면 좋겠다고 탄식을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예배가 살아나기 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침체에 빠지고, 코로나 때문에 형식에 머무르고, 코로나 때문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못하고 그렇게 나태하고 좌절하고 그리고 게으름을 습관화시키고 그랬던 우리의 예배가 회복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불이 있는 예배, 내 안에 있는 모든 교만과 악과 더러움이 성령의 불로 태움받는 그런 체험이 있는 예배, 살아있는 예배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이 세상에서 거짓된 신들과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이 세상 방식을 쫓아야 된다고 소리 지르는 신들과 그런 세력과 싸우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 안에는 세상적인 가치관과 방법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불로 임하셔서 내 안에 이 모든 부끄럽고 하나님 앞에 유치하고 수치스러운 모든 불신앙을 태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으면서도 깨닫지 못했던 칠, 팔 년의 세월을 끝장낼 제물을 찾아야 합니다. 무엇이 우리의 눈을 멀게 했습니까? 무엇이 진리를 보지 못한 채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습니까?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방황을 하도록 했습니까? 기드온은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바쳤습니다. 이것은 기드온의 가, 가정에서 가문에서 가장 가치가 있는 쓸만한 물건이었습니다. 아마도 기드온의 집에서는 이 수소를 미디안에게 빼앗기지 않으려고 얼마나 고통스러운 세월을 얼마나 신경을 써댔겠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이 해방될 수만 있다면 그 무엇이 아깝겠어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원하지만 막상 하나님께 바치는 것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교회가 지나치게 은혜, 은혜만을 강조한 나머지 그 교회가 사명을 이야기하고 책임을 이야기하면 성도들이 좋아하지 않아요. 왜 우리에게 그, 그 한, 한없는 은혜, 그냥 무조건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만을 얘기해야지 왜 그렇게 부담을 주느냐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아십시오. 책임이 없는 은혜는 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려면 보리떡 다섯 개 같은, 물고기 두 마리 같은 간절함의 희생이, 헌신이 있어야 합니다. 기드온처럼 최선을 다해서 기쁨으로 헌신하는 헌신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헌신을 축복하셔서 불로 응답하셨습니다. 그 불로 이 기드온과 이스라엘의 죄를 불사르시고 그들의 진정한 왕이 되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의 승리가, 이런 영적인 결단과 헌신과 승리가 함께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